네, 안녕하세요. 월요일도 다 끝나가네요. 밤 10시거든요. 오늘은 아침에 주식 공부 좀 했고요. 그리고 부동산 경매 유튜브로 하시는 분들 따라서 2개 정도 물건을 분석하는 걸 따라 해봤어요. 오늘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진급 누락했던 기억이 나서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2008년도 여름에 이제 대기업에 입사를 했는데 그때 제 동기들이 이제 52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52명 중에서 일부 한 5명 정도, 6명 정도는 들어오고 나서 한 1, 2년 안에 이제 퇴사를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이제 대리 진급은 큰 문제 없이 잘 시켜주더라고요, 회사에서. 과장 진급 때부터는 진급을 잘 안 시켜줘요. 10명 있으면 한 대여섯 명만 진급을 5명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예, 절반 정도죠. 그 정도만 진급을 시켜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1년 전, 2년 전부터 과장 진급을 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을 해요. 이게 이제 경쟁을 동기들끼리만 하는 게 아니고, 각 사업부 또 팀에 진급을 못한 선배들이 있으면은 그 선배들하고도 경쟁을 하고요. 후배들 중에서 이제 특출나게 잘하는 후배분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상을 받았거나 이래서 진급 대상자인 경우가 있어요, 후배분들이. 그러면 이제 후배분들하고도 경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급 대상자가 되는 그 해, 저 같은 경우는 한 6년 차쯤 이제 과장 진급 대상자가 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이제 평점도 직전 3개년 평점을 평범하거나 그 이상으로 잘 받아놨고, 그리고 영어 점수가 필요하거든요. 제가 그래도 운 좋게 영어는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OPIC, 오픽이라고 하죠. 이거 IM을 넣으면은 이제 과장 진급 과장 진급에 필요한 점수가 IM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을 봐서 AL이 나왔어요. 이게 유효기간이 1년인가 밖에 안 돼서 집에서 공부를 많이 해서 봤는데 다행히 진급 시점에 이제 AL이 나와줘서 이제 점수는 무난하게 넘었죠. 평점도 좋고, 그래서 전 이제 제가 당연히 진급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대기업 진급 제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제가 제 진급할 때는 그 일을 안 했지만 제가 진급하기 한 1년 전쯤에는 제가 진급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회사 같은 경우는 TO라고 하죠. 이제 군대 용어인데 그 자리, 예. TO가 뭐의 준말인지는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저도 아직도 모르겠어요. 찾아볼 생각을 안 했네요. 어쨌든 이 TO를 내려주는 제가 일을 했었어요. 이제 회사에 예를 들어 사업부가 3개가 있으면은 애초에 그 지주사라고 하죠. 삼성이면 삼성, 현대면 현대, 그 지주사에서 각 회사별로 진급 그 TO를 내려주는데 각 회사에서는 그 TO를 또 받아서 사업부별로 또 분산시키고 사업부에다가 그 TO를 내려주면은 그 사업부에서는 자기네 그 조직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조직도에 이제 매출 기여도 그리고 각종 상황을 이제 참작을 해서 어느 사업부에 몇 명, 어느 팀에 몇 명, 어느 부서에 몇 명 이렇게 TO가 쪼개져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 걸 이제 1안, 2안, 3안 쪼개서 만들어 보는 게 제 일이었고요. 그걸 만들어서 이제 저희 이제 그 상무님한테 이제 1안, 2안, 3안을 보고를 하면은 그 상무님이 그걸 이제 각 부서별로 하달을 하죠. 자, 초안입니다. 하달을 하면은 그걸 받은 부서장 분들께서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경우도 있고, 타당한 근거를 들어서 이제 좀 조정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죠. 상무님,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매출이 된 거는 저희 탓보다도 시장의 상황이 이러이러했기 때문에 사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감안해서 저희한테 TO가 한 개 정도는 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이제 그 부서에서 팀장님만 있는 부서가 아니고 이게 이제 과장 진급 티오만 내려오는 게 아니거든요. 임원 진급 티오, 부서장 진급 티오, 팀장 진급 티오, 과장 대리 진급 티오 다 이게 한 번에 하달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걸 보고서는 이제 딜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부서에 팀장 TO가 둘을 주셨는데 저희 부서 상황이 이러이러하고 누구는 육아휴직을 가고 누구는 퇴사를 고려하고 있으니 팀장 TO는 하나로 줄여주시되 과장 TO를 하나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상무님하고 말씀을 나눠서 TO를 조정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게 굉장히 민감한 문제다 보니까 정말 수십 차례에서 수백 차례까지도 수정을 합니다. 예, 한 달, 한 달, 한 두 달 정도에 걸쳐서 하루에도 진짜 10번, 15번씩 수정을 해요. 그 엑셀 파일을. 그래서 엑셀 파일을 계속 수정해서 여기저기 보내다 보면은 전화가 올 때도 있어요. 너희 상무님이 이거 직접 하실 일 없고 네가 만들지 않냐. 나 어디로 발령 나냐. 나 이번에 진급하냐. 이렇게 전화 오시는 분이 계세요. 많죠, 사실은. 근데 알겠지만 그런 거를 대답을 하게 되면 안 돼요. 예, 애초에 이 일을 할 때부터 처음에 주의받는 상황이고요. 그거에 대답을 처음에 하게 되면은 후폭풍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좀 조심스러운 성격이어서 그런 것도 있었는데 요거 할 때 사람들이 사실 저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예, 옛날 담당자는 막 귀뜸도 해주고, 야, 너 지금 떨어지게 생겼으니까 너희 팀장님한테 빨리 가서 얘기해봐, 이렇게 또 해줬었나 봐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FM 스타일이다 보니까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하라는 건 하거든요. 그래서 상무님이 이제 그런 거, 근데 제가 생각해도 이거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잖아요. 아니, 하루에도 15번씩 바뀌고 전체 기간 한 두 달 동안 해서 한 수백 번 바뀌는 거를 그때 그때마다 얘기를 해주다가는, 예를 들어서 김 선배님 요번에 팀장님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짜는데 여기 이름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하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근데 그게 98번째 버전에서는 김 선배가 팀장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또 전화해서 선배 미안해요. 팀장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안 좋은 소식을 제가 전할 필요도 없고, 그걸 전했다가 평지풍파를 그 사람이, 그 김 선배가 그 위에 상무님한테 가서 저 왜 떨어집니까? 항의라도 하면 너 어디서 들었냐? 이거 그래도 나름대로 비밀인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입을 떠벌려서 좋을 게 전혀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어쨌든 이제 이런 시스템으로 TO를 받아서 진급자를 선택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뭐 점수라거나 직전 평가라거나 또 저희 사업부 안에 과장 진급을 저랑 경쟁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전 당연히 과장 진급을 될 거라고 믿고 저희 팀장님과 부문장님께 잘하면서 1년 요거 근처 돼가지고는 회식도 안 빠지고, 제가 원래 회식을 싫어합니다만 술을 싫어해서 회식도 안 빠지고, 네, 아주 착한 팀원 행세를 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죠. 이 발표가 꼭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 저녁 5시쯤 발표가 나요. 전사 게시판에 딱 떠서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기들끼리는 제가 광화문에서 일을 했는데, 야, 오늘 발표 나면은 승진 다 될 테니까 어디 어디 만나서 술 한잔 하자, 뭐 이렇게 약속 잡는 경우가 많죠. 승진하면 이제 기분 좋게 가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이제 기다렸는데 발표가 돼서 보니까 이게 엑셀 파일로 나오거든요. 대리부터 임원까지 나다 보니까 수백 명이에요. 공장도 나고 지방도 나고 해외도 나고 다 나요. 한 번에. 제 이름이 없길래 컨트롤 F를 해서 find를 아무리 해도 제 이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이야 이게 침착하게 얘기하지만 그땐 정말 화가, 짜증이, 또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회사에 대한 그 막 뭐라 그러지, 실망감과 약간 뒤통수 맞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 이런 걸 기대했던 나 자신에 대한 그런 허무함, 한심함 이런 것도 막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팀장님하고 위에 이제 부서장, 부문장님도 보기가 싫죠. 예. 말만 한 것 같고 이거 위에서 별로 나한테 나 챙겨준 것 같지도 않고, 이런 자세가 올바른 자세는 아니에요. 예. 윗분들은 나름 최선을 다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윗분들 탓해서는 안 되죠. 그냥 저 스스로를 탓해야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솔직히 탓을 누굴 하겠어요. 제가 되면은 딴 사람 떨어지는 건데. 정말 좋은 마음으로 생각하자면은 그래, 내가 안 된 대신 뭐 다른 선배가 됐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죠. 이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은 바라는 게 몇 개 없어요. 첫 번째가 승진 잘 되는 거. 그리고 발령, 예, 발령 좋은 데로 나는 거. 셋째, 보너스 한 번도 못 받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뭐 2, 3년에 한 번 정도 내가 좀 받는 거. 예. 결국은 이런 건데, 열심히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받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좀, 이제, 예, 피해의식을 느끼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나만 또 뒤처지는 것 같고, 동기들은 다 이제 과장돼서 김 과장님, 뭐 홍 과장님 소리 듣는데, 분명히 내가 그래도 저 친구보다 일을 더 잘했다고 나는 <laughs> 다들 그렇게 생각하겠죠. 생각을 하는데, 저 친구가 떨어졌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됐어야 맞는데 이걸 대체 무슨 기준인지 뭐 물어볼 데도 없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나중에 제가 채용도 한 몇 년 하고 이런 TO도 몇 년 하다 보니까 인사팀에 이제 친분이 있었죠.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만은 제가 이제 전략기획팀이었는데 저희 팀이 원래는 사업부 소속이라서 제가 경쟁자가 없이 단독으로 과장이 되는 게 맞았어요. 근데 맞았대요. 근데 들어보니까 그 평가 체계를 좀 바꿨대요, 이번에. 저희 부서를 사업부 소속이 아니고 재경, CFO 산하로 넣어서 계산을 했대요, 이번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 CFO 산하에는 경쟁하는 사람이 한 명 있었던 거예요. 누구였냐면 법무팀에 작년에 변호사를 한 명 고용했는데, 이 변호사를 고용할 때 원래는 과장 직급 대우를 하면서 회사에 입사를 시켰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이제 6개월, 이제 뭐 어떤 6개월 전에 들어왔나 봐요. 진급되기 6개월 전에. 그래서 영입을 하면서 조건을 변호사지만 대리로 입사하십시오. 6개월 뒤에 진급이 있는데 그때 과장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연봉도 그때 상향 조정해드릴게요. 이렇게 하고서 그 변호사분을 채용을 했대요. 채용 조건을 그렇게 걸었던 거죠. 회사의 연봉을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였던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해놔야 차후에 변호사분들을 채용할 때 다 또 대리로 채용할 수 있으니까 했겠죠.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사는 사실 개인의 사정 같은 건 안 봐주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이번에 발탁돼서 진급을 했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뭐 어쩌겠습니까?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이렇게 발령을 갖다가 뭐 부산에서 가족 꾸리고 집도 사고 잘 살고 있는 뭐 과장을 갑자기 강원도로 보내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요번에 이제 부서장에서 임원이 되려고 한껏 기대에 들떴던 그런 임원을 과장으로 강등시켜 버리는 경우도 꽤 많아요. 팀장에서 과장 내려오는 건 뭐 허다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저랑 비교할 바가 아니죠. 그분들의 괴로움은 후배 밑에 후배를 팀장으로 삼고 자기 후배가 팀장이고 자기는 그 밑으로 들어가서 선배가 과장, 차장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자존심이 얼마나 상하겠습니까? 저도 한번 본 적 있어요. 그런 분을. 근데 꿋꿋이 다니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자제분들이 뭐 고등학생, 딸이 중학생 이러니까 본인 자존심은 다 접고 가족을 위해서 이 가장의 가장 큰 임무인 생활비를 벌어오는 걸 포기할 수 없었던 거겠죠. 저희 선배님들은. 어쨌든 전 이제 그렇게 한번 누락을 하니까 정말 당분간은 회사 다니기도 싫고 다 미웠고요. 미워하면 안 되지만 하여튼 밉더라고요. 미웠고 동기들이 그냥 부럽죠. 예, 동기들 부러웠고 후배들이 왜 아무것도 모르고 메일 보낼 때 참조해 저보다 후배인데 먼저 과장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과장이니까 제 위에 놓고 이렇게 메일 보내는 순서 그런 거에도 막 마음 상하고 그랬어요, 그때는. 그리고 이건 정말 민감한 내용이긴 한데 제가 회사를 10년 다녔잖아요. 그동안 회사에서 운명을 달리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물론 이제 몸이 아파서 그런 분도 계셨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스트레스랑 이런 진급 이런 걸로도 운명을 달리하셨던 분이 좀 이렇게 있다고 소문을 들었어요.
이게 굳이 뭐 더 말할 필요 없이 아실 거예요. 당한 뭐 누락을 해보신 분들이라거나 당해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큰 스트레스를 초래하는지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시간이 결국은 이제 치유를 해주더라고요. 이 일 저 일 하면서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니까 좀 무뎌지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게 내 인생인데, 내 행복인데 고작 회사에서 띄우는 그런 엑셀 하나에 내가 목숨을 걸고 중내사내 할 필요가 있겠는가. 회사에서 정말 조직은 기계 같아서 욕할 사람이 없어요. 이게 전사 게시판에 수백 명이 뜬 거에 내 이름이 없는데 만약에 내가 막 해코지를 하고 싶어도 누굴 해코지 하겠어요. 제가 옛날에 해봐서 알지만서도 정말 수백 명의 사람이 관여해서 수백 번 고친다니까요. 이 엑셀을. 그리고 이게 제 손을 떠나서도 또 그 위에서도 수십 번 고쳐져요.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상무님한테 딱 내면 끝이잖아요. 상무님이 그걸 의사결정권자가 상무님 위에도 많아요. 전무님, 뭐 부사장님, 부회장님, 그리고 CHO라 그래서 이제 최고 인사 책임, 그분들한테 가서도 수십 번 고쳐지기 때문에, 아니 뭐 CHO가 날 뺐는지 전무님이 날 뺐는지 부회장님이 뺐는지 뭐 뺄 리 없겠지만 뭐 누구한테 해코지를 하겠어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마치 그 인생의 흐름 속에 이렇게 거친 물살을 한번 만났다 이렇게 그냥 넘기기로 했어요. 그렇게 넘겨야 제가 살겠더라고요. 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고작 1년인데요. 그죠? 참 예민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남한테 이 행복을 맡기면 안 되겠다. 이 실체도 없는 회사란 거에 내 행복, 나의 인생이 달렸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다. 이 회사에 내 행복의 주도권을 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벗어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그래서 어쩌면은 이제 퇴사의 꿈을 키우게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이 들으시는 분 중에 혹시라도 이제 승진 누락이라거나 보너스를 못 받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은 여러분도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이 길 말고 더 좋은 길, 더 쉬운 길로 가라는 하늘의 뜻이려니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의 행복과 여러분의 삶을 그런 회사에 좌지우지 되도록 주도권을 맡기지 마세요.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